오스! 극진 이야기의 김종길입니다. 오늘은 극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우선은 이 영상은 저희 스승님이신 오카다 유키오 시안의 허락을 받고 촬영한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국제공수도연맹 극진회관은 총재님 시절에는 하나의 단체였습니다. 총재님이 생전에 계실 때 이제 독립하여 만든 단체들이 몇 군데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뭐 아시아라 카이칸, 그리고 대도수, 이렇게 있을 수가 있겠는데요. 총재님이 서거하시고 난 뒤에 문장규 관장님, 마스이 쇼케 칸초가 2대 관장으로 취임하면서 그 당시에 있던 지부장님들이 2대 관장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두 개의 단체로 나뉘게 됩니다. 이 두 군데의 극진회관에서 각자 전일본과 세계대회를 유치하게 됩니다. 그 후에 2대 관장을 인정하지 않던 그룹에서 이름을 신극진회로 변경을 하게 됩니다. 그 신극진회 이름을 바꿀 때도 당시에 이제 계시던 사범님들께서 이름을 바꾸지 않으시려던 사범님들이 모여서 만든 단체가 바로 극진연합회입니다. 그 극진연합회 내에서도 이제 또다시 분파가 이루어지는데요. 바로 나고야의 하세가 사범님과 시즈오카의 오이시 사범님이 두 분이서 이제 극진회관 세계 총극진회라는 단체를 만들게 됩니다. 그 후에 또다시 이제 나고야의 하세가 사범님께서 세계 극진회관 세계 전극진이라는 단체를 또다시 설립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요, 극진회 청무회, 극진회관 테즈카파, 극진회관 하마이파, 극진회관 나카무라파, 극진회관 월드극진, 극진회관 종가 등등 유파가 굉장히 많고요. 근데 마스이파 내에서도 이제 로야마 관장님께서 극진관으로서 독립을 하신 것으로 알고 있고, 그 이후에 극진관 내에서도 부관장님이셨던 히로시게 사범님께서 극진권이라는 이름으로 또 다시 독립을 하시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요, 어느 유파에도 소속되지 않고 개인적으로 활동하시는 사범님들도 계십니다. 총재님 생전에 계시던 이제 지부장이셨던 사범님들이 극진회관 무슨 무슨 파 아니면 따로 독립을 하셔서 아직까지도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극진관, 신극진, 극진권, 극진류, 이런 식으로 월드극진 이런 식으로 이름이 바뀌었다고 해서 그분들이 다 극진이 아니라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름이 바뀐 것뿐이지 최영희 총재님의 이념을 받아서 제자들에게 전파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극진회관의 상표권이나 명칭에 대해서 조금 말이 많은데 현재 일본 내에서는 재판이 끝나 있는 상태입니다. 최종 판결이 나오는 상태이고요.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언급하진 않겠습니다. 그 대신에 재판 판결문을 제가 링크를 영상 밑에다가 달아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은 한번 링크를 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번역기를 돌려도 제대로 나오니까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신의 유파만이 진짜다, 다른 것은 유사단체고 가짜단체다 라고 하는 것은 예의에 좀 어긋나는 것 같습니다. 과연 총재님의 직계제자분들, 현재도 총재님의 뜻을 받들어서 극진을 전파하시려는 현재도 노력하시는 사범님들 면전 앞에서도 유사단체다, 가짜단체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 누구를 탓하거나 그 누구를 나쁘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만든 영상이 아닌 현재 극진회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제 이야기를 듣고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고, 네, 잘못된 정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제가 지금 일본에서 생활한 지 14년째인데 14년 동안 일본 생활을 하면서 봐왔던 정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이유는 일본 내에서는 분파가 이루어지더라도 수련 인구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각자 대회도 열 수도 있고 선수도 어느 정도 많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강한 선수들이 많이 나옵니다. 분파를 하더라도 서로 인정을 해가면서 오픈 토너먼트 이런 형식으로서 서로 대회에 출전을 할 수 있는 것은 자유롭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이 조금 강한 선수들이 많이 나옵니다. 한국에서는 일본만큼 karate 수련 인구가 많지는 않지만은 정말 좋은 자질을 가진 선수들이 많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선수들 자체가 고립되지 않고 서로 교류해 나가면서 서로 자극하고 서로 라이벌 관계를 만든다면 정말 세계에서도 통할 수 있는 선수가 나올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유파에 상관없이 서머 캠프나 그다음에 오픈 토너먼트를 해서 서로 대회도 같이 열고 서로 자극해가면서 강한 선수들을 키우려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 극진가라데의 어느 유파에서도 세계에서 통할 만한 선수들이 나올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고요. 그렇기 위해서 자신의 유파의 프라이드를 가지되 다른 유파에 대한 인정, 그 다음에 비방은 자제하면서 서로 간에 자극을 해가며 선수들의 레벨을 올려가는 그런 한국 극진가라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수들 모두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수들을 위한 마음으로 사범님들도 많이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스!